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발표할 거는 어, 수학 라이트센 이 학년 일 학기 문제들입니다. 어, 일단 첫 번째 육백육십육 번의 문제에서 어떤 인터넷 쇼핑몰에서 펜 한 자루에 천오백 원, 색연필은 한 자루에 천백 원에 판매하여 배송료는 이천오백 원이라고 한다. 이 쇼핑몰에서 펜 X자루와 색연필 Y자루를 사서 바-, 배송받는데 만 이천 원이 들었을 때 이를 X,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이게 보기, 일단, 어, 제가 저렇게 정리를 했고요. 펜 이거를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천오백 엑스 플러스 천백 와이는 아 그리고 플러스 이천오백은 만 이천오백인데 이거를 그대로 하지 말고 이걸 조금 풀어서 천오백 엑스 플러스 천백 와이는 만 원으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이거의 답은 사 번이 됩니다. 어,
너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
음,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 육백칠십삼, 아, 육백육십구 번 문제에서 X, Y 순서상 마이너스 삼 일, 이 일 차 방정식 x 플러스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육 해일 때 상수 a 값은 이라고 하니까 이거 마이너스 삼 일을 저기다 대입하면 돼서 플러스 이게 a, y가 일이니까 그냥 a 되고, 아, 여기 안 썼네. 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어, 이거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이 돼서 답은 일 번이 됩니다. 그리고, 음, 육백칠십삼 번 문제에서 어느 양궁 선수가 화살 열다섯 회를 쏘아 칠 점짜리 과녁 X회를 맞히고 구 점짜리 과녁 Y를, Y획을 맞춰 백이십일 점을 얻었다. 다음 중 X, Y에 대한 연립 방정식으로 옳은 것은? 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연립 방정식으로 나타내려면 어, 이게 엑스 원 플러스 X 플러스 Y, 이게 Y가 십오가 되겠죠. 왜냐면 이거 번 합친 횟수가 십오 번이라고 했으니까. 그리고 또 이게 점수가 칠 점짜리랑 구 점짜리가 있었는데 칠 점짜리 과녁을 X에 맞췄다고 했으니까 칠 엑스 플러스 구 와이가 해가지고 백이십일이 돼서 이걸 이렇게 연립방정식으로 만들면 삼 번이 됩니다. 지금까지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